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종목들 좀 살펴보고, 아, 오늘은 음, 주량, 예, 주류 관련 종목들이 좀 많이 움직인 것 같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내지는 자, 엔에프티 이쪽 관련 종목들이 아, 많이 빠진 것 같습니다. 뭐 그런 거 아, 특징적인 부분 종목별로 아, 나오는 자, 하락이나 상승에 의해서 아, 대충 짐작을 할 수 있는데요. 일단 그런 상황이라는 거 보시면서 아, 같이 가면 좋을 것 같다. 자, 한국 콜마홀딩스 오늘 조금 아, 상승이 나왔고, 이렇게 아, 상승 채널 추세를 바꿔가는 이런 과정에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일단은 계속 좋은 흐름 유지하고 있고, 중국과의 어떤 뭐 완화 정책, 훈풍, 예, 이런 것들, 그리고 대선 이런 것들 또 여러 가지 관련이 있으니까 한번 아, 슈팅 거래량 한번 기대해 볼 만한 어떤 기대감은 점점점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원익홀딩스 오늘도 상승했고요. 오늘의 이 갭상, 아주 작은 갭상이지만 이전에 있었던 아, 매물벽을 통과하는 갭상이 일어났다. 이 의미가 있어 보이고요. 자, 에이치디씨는 세 달 동안 계속 보고, 자, 적립 매수로 가져가시는 분들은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적립으로 가져가시면 된다. 동일코블벨트는 자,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요달 말까지 뭔가 의미 있는 거래량 안 나오면 바로 자, 집어 던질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에스티는 삼십일선 아직까지는 위에 있기 때문에 계속 볼만하고요. 자, 오스템 거래량 부족, 진양폴리, 진양산업, 자, 뭐 추세 아직까지는 뭐 꺾였다 이렇게 볼 수 없겠고, 그 다음에 진선, 인선 이엔티, 뭐 대동소이한 변화 패스하도록 하고요. 자, 빅텍 삼십일선 오늘 살짝 깨졌습니다. 자, 육천 원 돌파하면서 아, 거래량 터질 때 좀 의미가 있어 보이고요. 지금은 아, 모아가는 단계, 정립해가는 단계라면 뭐 계속해서 정립해 가시면 되고, 그렇다 하더라도 손절 라인, 예를 들어서 자, 빅텍 같은 경우에는 뭐 오천오백 원 이상 내려가면 손절하겠다, 이런 내심의 기준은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대창스틸은 사천오백 원 슈팅 나올 때까지 궁딩 싸움한다, 요거 말씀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에스지는 오늘 많이 빠졌죠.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이평선, 장기 이평선을 싹 다 깨버렸습니다. 이러면 오늘 손절 나와야 됩니다. 자, 짧게 손절 쳐야 된다. 요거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루다 이백이십일 선 위에 있기 때문에 뭐 계속 지켜보고요. 삼익악기 천팔백 원 돌파하면서 거래량 나오는 거 임박한 것 같은데, 일단은 자, 조금 조심해서 어, 관심 있게 지켜볼 타이밍인 것 같고, 삼영 이엔티 자, 칠천 원 돌파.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백이십일 선 돌파까지도 기다려 봐야 된다. 모르거든요. 이러다가 훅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믿지 말라. 이백이십일 선 돌파와 함께 거래량, 자, 거래대금 오백억 이상 터질 때 아, 보면 된다. 신화인터텍 갈 때가 됐는데 가지 않고 자, 뜨뜻미지근하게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일단은 삼십일선 위에 있기 때문에 뭐 일단 슈팅 한번 기대해 본다. 거래량 나올 때까지 기다려 본다. 이런 개념으로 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아, 주류 쪽 섹터가 좀 많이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그동안에 많이 올랐었던 아, 위메이드, 위메이드 맥스, 뭐 그와 관련된 여러 가지 아, 연관된 주식들 좀 많이 빠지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메타버스에 대한 큰 그림은 아, 계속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 아침에 아, 덱스터가 좀 많이 움직이면서 메타버스 쪽 좀 많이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런 흐름들, 전체적인 흐름들, 어떤 종목이 가고 어떤 종목이 빠지나 이런 거를 통해서 아, 대략의 그 메인 트렌드가 어느 쪽을 가져가고 어느 쪽을 버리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주류 쪽, 자, 많이 움직였다는 것은 일단 아, 올림픽과의 연관성을 좀 찾아볼 수가 있겠고, 그렇다고 한다면 뭐 화장품주나 아, 여행 관련주, 그리고 자, 그와 관련된 뭐 중국의 완화 정책과 관련된 종목들, 예, 이런 쪽을 좀 살펴보면서 아, 트렌드를 읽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요 정도 해서 오늘 평가 한번 맞춰보고요. 내일 또 기회가 된다면 아, 단타를 통해서, 자, 어제 제가 한번 그 단타 사례 연구해서 아, 요렇게 요렇게 사서 요렇게 요렇게 던진다. 던질 때의 조건은 요런 요런 조건이다. 이런 것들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드려봤는데 좀 도움이 되신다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요. 아, 그런 내용들을 좀 자주 다뤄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단타를 아, 실시간, 실시간 단타 관련 단타 개론 영상 강좌를 저 유료 강좌에도 많이 올리고 있으니까, 아, 단타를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지? 요것에 대한 어떤 기준, 아, 차트를 보는 어떤 해석법, 그리고 매물 정리에 대한 내용과의 그 복합적인 상관관계, 요런 것들에 대해서 아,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니까 강좌를 한번 올라와서 들어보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자, 그렇게 한번 하시면서 본인의 매매 능력을 아, 키운다, 요런 관점에서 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런 종목에 치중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그런 종목을 고르는 과정에 치중해서 아, 어떻게 하면 예, 저런 아, 고르는 눈 내지는 아, 종목을 보는 눈이 생길 수 있는가, 요런 것들에 좀 포커스를 맞추고 아, 강좌를 듣던 아니면 뭐 공개 영상을 보던 예, 요런 관점에서 조금 뭔가 배워간다는 그런 관점에서 봐주시면 아마 본인의 아, 매매 능력 향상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